아, 렉. 지금부터 시작.
코발트 레드는 없어? 아, 레드가 좋은데?
아, 그래. 마음대로 빨간색으로 너 두 명 내린다.
두 명이나 내려? 망했는데?
아니, 두 명밖에 안 내리는 거잖아.
나한텐 많은 거라고.
알았어.
여기 우지 있다, 우지 있다. 내가 먹어주고.
벡터맨.
바로 위층에 한 명. 바로 위층에.
으아. 다리.
발소리.
어디?
옆에 있다.
문.
반대편 복도에 1층.
아, 1층 복도야?
여기 펌샤 있어, 펌샤. 저 방에, 저 방에, 저 방에, 저 방에. 저기다.
내 사랑. 아!
아, 여기 있는 거 알았는데.
아, 뒤에서도 쏘면은 한 마리?
오이, 아, 오이. 한 마리? 아닌데? 세 마리네, 네 마리인데, 네 마리.
나 뭔데 옥상에 내렸지?
내가 제일 먼저 내렸어.
오빠, 아, 발소리를. 뚜두두. 어저적. 어저적. 간다!
옥상에 나지.
16.
여기 한 명?
오, 별일!
있다.
아, 점프하려고 했는데. 괜찮아, 형. 난 확킬 당해도 되니까. 이 말이야. 예, 여기 어디냐면은. <laughs>
나 있다. 바로 앞에 가자.
안 돼! 아, 안 돼! 아, 완벽한, 완벽한.
나이스! 게임 성공!
제가 아까 여기 밑에 담장 위에도 있었어. 안 와, 걔 이동 안 했지?
이동했어, 이동했어, 저기.
어디로?
저기 지푸라기. 오케이, 뭐야, 어떻게 맞췄노? 또 이상하지.
갈아입으면 돼, 내 시점에.